우리는 여러 가지 이유로 인해서 피부에 흉터를 가지게 될 수가 있습니다. 특별하게 심각한 통증을 느끼거나 생명에 지장을 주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대부분 가볍게 생각할 수 있는데요. 하지만 아주 작은 흉터라고 하더라도 보기 싫은 흉터는 피부와 마음을 힘들게 하는 짐이 될 수 있기 때문에 흉터에 맞는 적절한 치료가 필요합니다. 안녕하세요. 피부과 전문의 채영수 원장입니다. 질병이나 외상 등에 의해서 이 피부에 이 창상이 생기게 되면은 표피의 재생, 또 그 교원질의 합성, 또 신생혈관 형성, 육아 조직의 그런 생성 등으로 일련의 이런 과정을 겪어서 복잡한 과정을 겪어서 이제 상처 치유가 일어나게 됩니다. 이 흉터는 이러한 그 창상 치유 과정에서 이 진피와 심부에 생긴 그 결손을 메우는 그런 새로운 결합 조직의 생성으로 생기게 되는데, 크게 이 흉터를 비후성 흉터와 위축성 흉터, 즉 함몰 흉터 이렇게 크게 두 가지로 나눌 수가 있습니다. 비후성 흉터는 비교적 아교질 섬유의 과다 그 생성에 의해서 발생해서 정상 피부보다 이렇게 융기된 그런 형태로 나타나고, 함몰 흉터는 진피 내 그 아교질의 소실과 또 섬유화로 인해서 정상 피부에 비해서 움푹 파인 형태로 나타나게 되는데, 이 함몰 흉터도 여러 가지 이제 그 좀 동글동글한 모양, 박스형 형태, 또 얼음 송곳형 형태, 이런 다양한 그런 그 형태로 생길 수가 있습니다. 상처가 생긴 후에 보통 6개월에서 12개월 정도 이렇게 이상 충분한 시간이 경과한 후에도 보면은 이 비후성 흉터가 계속 지속이 돼 있다면은 일단 이제 켈로이드 흉터 또는 그 비후성 반응 이런 것을 의심해 볼 수가 있습니다. 켈로이드라는 것은 이 흉터 조직 덩어리가 상지 또는 절개선 그 상처 입은 그 부위와 또 절개선 그 부위보다 더 넘어서서 더 밖으로 두껍게 자라나는 것을 우리가 그 켈로이드라고 말하는데요. 이는 그 붉은 빛을 띠며 보통 가슴이나 귓볼, 어깨 이런 부위에 호발되게 됩니다. 수술을 하기도 하지만은 또 수술로 인해서 켈로이드가 더 심해지는 경우도 있습니다. 반면에 이제 이 비후성 반응이라고 있는데, 이것은 켈로이드와 좀 혼동되는 경우도 많지만은 이 비후성 반응은 이 상처나 그 절개선 밖으로는 자라나지 않고 또 이제 그 치료에 해서 수술한다 이랬을 때 비교적 잘 반응하는 그런 편입니다.
켈로이드는 여러 가지 다양한 치료 방법이 시도되고 있습니다. 대표적인 그런 치료 방법을 보면은 바로 이제 수술적 절제술, 그리고 압박 치료, 그리고 병변 내 스테로이드 주사, 또 병변 내 항암 주사, 냉동 치료, 방사선 치료, 또 혈관 레이저 치료 한다든지 실리켈 겔을 사용해서 하는 그런 연고, 바르는 치료나 연고 이런 것들을 사용할 수가 있는데요. 그런데 이 켈로이드는 어느 한 가지 치료법만으로는 좀 치료가 잘 안 되기 때문에 여러 가지 방법을 병합해서, 예를 들면 수술한 후에 방사선 치료를 한다든지 아주 심한 경우에는 이런 것들을 시행하는 것이, 병합해서 치료하는 것이 더욱 추천됩니다. 네, 일반적으로 이 비후성 반흔이나 켈로이드가 잘 되지 않는 그런 피부의 경우에는 흉터 연고나 테이프만으로도 좋은 결과를 얻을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이 흉터 연고나 테이프만으로 이 비후성 반흔이나 켈로이드를 100% 예방하기는 어렵습니다. 과거에는 이제 흉터 조직이 안정되는 6개월 이후로 이 흉터 치료를 갖다가 시행하는 것을 권장했는데요. 최근에는 이러한 비후성 반흔이나 켈로이드 등의 변화를 예방하고 최소화하기 위해서는 수술 직후부터 좀 더 적극적으로 흉터 치료를 하는 것이 현재 추세이고, 사실상 수술 후 한 달 이내에 이 흉터에 대한 적극적인 치료를 하는 것이 사실 결과도 더 좋습니다. 네, 이 피부과에 이제 흉터로 막 고민해서 내원하는 환자 중에 가장 많은 부분을 차지하는 경우가 바로 여드름 흉터가 되는데요. 이 여드름 흉터는 이러한 켈로이드나 비후성 이런 흉터보다는 오히려 다양한 형태의 함몰 흉터가 생기는 경우가 많습니다. 여드름 이외에 이제 수두 자국 같은 그런 경우나 또 튼살과 같은 그런 함몰 흉터가 동반된 경우에는 레이저 박피나 화학적 박피, 그리고 또 수술적 방법, 또 필러나 콜라겐 생성 촉진제 등을 이용한 다양한 방법으로 결손된 부분을 채우거나 또 콜라겐 리모델링을 시도하는 그런 치료를 할 수가 있는데, 이 중에서도 특히 흉터 레이저 사용을 많이 하는데, 이 중에 이 흉터 레이저 중에 fractional 레이저를 현재 피부과 영역에서 가장 보편적으로 많이 이용하고 있는 그런 치료법입니다. 물론 이런 흉터 정도에 따라서는 한 가지보다는 두 가지 이상의 치료가 동시에 필요한 경우가 더 많습니다.
뭐 그렇지는 않고요. 흉터는 상처 자체가 심하다면은 아무리 치료를 잘해도 흉터가 남는데요. 그런데 일단 그 상처가 생겼을 때 일반적으로 바르는 상처 연고는 상처가 더 나지 않게 하거나 좀 회복을 좀 빨리 촉진시키는 그런 그 항생제 연고나 그 EGF 성분이 들어있는 그런 연고제를 보통 통상 사용합니다. 상처가 어느 정도 회복된 후에는 이미 그 생긴 흉터에는 이제 흉터 연고를 사용해 볼 수가 있는데요. 역시 그 적절히 사용하면은 어느 정도 좋은 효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흉터 치료제 연고는 그 어떤 흉터에도 비교적 제한 없이 사용할 수가 있는데 오래된 그 흉터보다는 아무래도 그 생긴 지 얼마 안 된 그런 흉터에서 더 효과적입니다. 그래서 이제 흉터 발생이 예상되는 그런 경우에는 예방적으로 상처가 완전히 아문 뒤부터 바로 이런 그 흉터 연고를 사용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네, 일상생활에서의 가벼운 찰과상이나 외상 부위의 그런 상처는 우선 상처 부위를 청결하게 유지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과거에는 이런 경우에 딱지를 앉히는 것이 치유 과정이라고 생각했지만은 최근에는 딱지를 만들지 않고 습윤 상태를 만들어서 이 주위 피부 조직으로부터 이런 세포 이동이 원활하게 되고 상처 회복이 더 잘 일어나게 하는 그런 치료를 많이 하게 되어서 하이드로젤이나 창상 피복제 이런 것들로 상처 부위를 덮어주는 치료를 최근에 많이 하게 됩니다. 이때 상처가 좀 깨끗이 못하고 또 상처 자체가 너무 심해서 상처의 그 파인 정도가 많이 심하다면은 이런 습윤 치료를 하고 그냥 붙이기만 해서는 오히려 세균 감염이나 이런 상처 흉터를 더 심하게 만들 수 있기 때문에 상처를 깨끗하게 하고 자외선이 이 흉터의 색소 침착을 또 유발할 수가 있기 때문에 노출 부위의 상처는 어느 정도 치료가 진행되고 난 뒤에는 이런 햇빛 차단제, 자외선 차단제를 사용해서 피부를 보호하는 것이 좋겠습니다.